1절 보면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무렵은 바로 앞에 7장에 있는 수로보니게 여자의 딸을 고쳐주시고 그리고 귀먹고 말더듬는 사람을 고치신 그 무렵입니다. 예수님께서 연달아서 병자들을 고치셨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다는 소문이 쫙 퍼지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래서 4,000명, 약 4,000명이라는 숫자가 나온 겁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닌 지 이제 시간이 꽤 됐습니다. 1절 보니까 먹을 것이 없다고 했죠. 먹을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먹을 거를 조금 처음에 싸가지고 왔을 수도 있죠. 그런데 이제 3일이나 지났습니다. 2절에 보면은 이미 동행한 지 3일이나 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3절에 보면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멀리서 온 사람도 있습니다. 아니, 집이 가까운 게 아니라 멀리서 온 사람까지 있습니다. 자, 먹을 거는 다 떨어졌고 같이 있은 지 3일이나 지났는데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까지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기진하여 쓰러질 것을 염려하고 계십니다. 이 자리가 바로 기적의 자리였습니다. 이 상황이 물론 이제 저희는 남일이니까 옛날에 이미 있었던 일이니까 그랬나 보다. 3일이나 지났고 사람은 많았는데 먹을 게 떨어졌나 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혹시 뭔가 행사를 준비해 보셨나요? 좀 큰 행사, 어쩌면 여러분의 자녀의 결혼식을 준비해 보셨나요? 더 옛날에 돌잔치를 준비해 보셨나요? 혹은 교회에서 무슨 행사, 점심 식사를 하는 행사를 준비해 보셨나요? 식사 준비를 하시면 몇 명이 나올까? 미리 준비를 하시죠. 그래서 재료를 미리 준비해 놓고 미리 식사를 해놓고 아직 여기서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아, 우리가 생각한 숫자가 맞나? 하고 문 빼꼼히 열어보고 세보시지 않나요? 아, 대충 맞겠다. 또는 야, 오늘 음식 남겠는데? 또는 큰일 났다. 오늘 음식이 부족하겠다. 그 때문에 안달 해보신 기억 혹시 없으신가요? 당장 내가 100인분을 준비했는데 150명만 와도 대단히 난감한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 볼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호위하고 있는 것처럼 같이 있잖아요. 제자들이 이 상황을 딱 보는 겁니다. 큰일 났다. 제자들도 분명히 보이거든요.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먹을 걸 꺼내던 게 어제는 그래도 조금 남았고 그저께는 꽤 있었는데 어제 조금 남았고 오늘은 이제 똑 떨어졌구나. 분명히 보입니다. 지금 다 굶고 있는 게 보여요.
큰일 났습니다. 사람을 이미 세봤을 거예요. 야, 이거 대충 세도 4,000명인데, 남자 어른만 4,000명인데 이거 어떻게 먹이냐. 근데 예수님이 그냥 계속 말씀만 가르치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이제 안달이 나는 거죠. 야, 큰일 났다. 이 사람 다 굶어 죽겠는데 여기 광야인데 어떡하지? 이거는 방법이 없는데. 자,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고 계시다가 제자들한테 슬쩍 물어보십니다. 너희에게 떡이 얼마나 있느냐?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떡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셨을까요? 아시죠? 그런데 물어보시는 겁니다. 너희에게 가진 것이 무엇이 있느냐? 살짝 뒤집어 볼까요? 너희가 이미 받은 은혜가 얼마나 있느냐? 라고 물어봅니다. 자, 제자들의 시선과 예수님의 시선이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나요? 제자들은 없는 상황이 보입니다. 없는 상황, 부족한 상황. 이미 3일이나 지났고 멀리서 온 사람도 있는데 먹을 것은 똑 떨어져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떡 7개밖에 없는데요? 7개 갖고 4,000명을 어떻게 먹이겠습니까? 남자 어른만 4,000이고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하면 훨씬 더 많을 텐데, 하나님, 예수님한테 저 떡 7개밖에 없는데요? 라는 거는요, 예수님, 저희가 가진 걸로는 택도 없어요. 이걸로 누구 코에다 갖다 붙입니까? 7개밖에 없으면 저희 12명이 나눠 먹기도 부족해요. 이 이야기죠. 예수님은 그런데 너희가 있는 것으로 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제자들은 뭐 말이 되는 소린가요? 저희는 7개밖에 없다니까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없는데요. 이게 제자들과 예수님의 시선의 차이입니다. 사실은 우리와 하나님의 시선의 차이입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보면은 이런 시선의 차이가 잘 나타나는 데가 여러 군데 나오는데요. 구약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하죠. 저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저는 말이 둔한 자입니다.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말 잘하는 사람 많은데 왜 굳이 저한테 와서 이러십니까? 저 말 못하는 거 아시잖아요. 여기 제자들 그러죠? 아니 뭐 좀 돈 좀 있는 사람한테 하시지, 우리 없는 거 아시잖아요. 우리 7개밖에 없다니까요. 4,000명을 어떻게 먹여요? 못해요. 우리 눈에 보기에는 못한다라는 대답이 나올 때가 참 많습니다. 교회에서 주의 일을 감당할 때에도 아, 저는 부족합니다. 이게 어쩌면 겸손일 수도 있는데 빼는 걸 수도 있어요. 순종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너희에게 무엇이 있느냐? 저 7개밖에 없는데요. 전 못하는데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에게 있는 그것을 나누어 주라고.
바울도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저에게 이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와 같은 이 육체의 가시만 좀 제발 좀 빼내 주십시오. 제발 좀 요 문제만 좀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러시죠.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너가 이미 갖고 있는, 이미 받은 은혜가 무엇이냐? 우리는 그걸 되게 보잘것없게 생각하죠. 7개밖에 없는데요. 4,000명 못 먹이는데요. 그거 꺼내봐라. 이미 받은 은혜, 이미 받은 은혜를 꺼내보라고 하십니다. 이미 받은 말씀, 이미 예전에 외웠던 말씀, 이미 예전에 찬송으로 불렀던 말씀, 우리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말씀 꺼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완전 새로운 것, 듣지도 보지도 못한 것 꺼내보라고 잘 안 하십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이미 받은 은혜로 우리에게 온 시험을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물론 우리 눈에 보기에는 저 시험은 거대해 보이고 우리는 되게 작아 보여요. 저 엄청난 시험을 감당하기에 내 능력은 보잘것없어서 택도 없다고 생각될 때가 분명히 많습니다. 제자들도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또 우리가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케 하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 믿고 이 제자들이 부족한 믿음, 작은 믿음이지만 일어섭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진 것을 꺼내 들어요. 말씀에 순종해서 나누어 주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긍휼입니다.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머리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의지하여서, 물론 부족한 거 나도 알고 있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해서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 줄 때, 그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혹시 우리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먹을 것만 걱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내가 예수님께 내어드릴 나의 작은 떡은 무엇입니까? 자, 다음 단락으로 넘어갑니다. 6에서 10절. 이제 나누어 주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고는 너희에게 있는 떡이 몇 개냐? 그거 꺼내서 나누어 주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던 예수님께서 이번에 무리를 바라보시고는 너네는 질서 있게 자리 정돈해서 앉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6절이죠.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땅에 앉게 하시고.
무슨 어디 배급소처럼 우후죽순으로 무질서하게 먹을 것을 나눠주지 않으셨습니다. 무리에게도 뭔가 하나를 명령을 하셔요. 너희들은 무리를 지어 질서정돈하게 앉아라. 예수님께서 뭔가를 먼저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너에게 병을 고칠 만한 믿음이 있느냐 물어보실 때도 있고요. 때로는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고 명령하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질서정돈하게 앉아라 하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이 무리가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제자들에게도 너희가 있는 것으로 나눠주라. 아무것도 없는 이 사람들에게는 무리지어 앉아라. 순종이 먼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순종. 나아만에게는 저기 강에 가서 7번 씻으라. 그리고 우리 보기에는 야, 이거 한다고 될까? 내가 있는 거 나눠준다고 될까? 내가 질서 있게 앉는다고 될까? 싶지만 그 막막한 그때가 순종의 그 시간이 바로 기적의 시간이었습니다. 이 무리를 앉히신 예수님께서 떡을 들어 축사하십니다. 축사라는 것은 새번역 성경에 보면은 감사 기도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감사 기도하셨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게 감사할 상황인가요? 아니, 방금 전에 제자들이 그랬잖아요. 무리는 4,000명이 넘게 있고 어떤 사람은 멀리서 왔고 같이 있은 지 3일이나 지났고 먹을 것은 똑 떨어졌는데 감사할 게 뭐가 있어요? 일곱 개 가지고 누구 코에 갖다 붙여요? 그런데도 감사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런데도 감사하십니다. 아무것도 없고 제자들은 몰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제자들은 무지하고 예수님은 피곤하신데 떡은 부족한데 그런데도 감사하셨을 때 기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범사에 감사하라입니다. 상황이 좋아서만 감사하는 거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해요. 아이고, 술술 잘 풀리네. 감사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잘합니다. 그런데 진짜 믿음의 사람의 진가는 여기에 나타납니다. 도무지 아무리 찾아봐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방금 전에 그랬죠? 떡을 들어 축사하실 때, 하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실 때, 그때 비로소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물론 상황 자체를 봐서 감사할 수 있을 때도 있죠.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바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하나님 바라볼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상황 바라보면은 잘 될 때는 감사하고 안 될 때는 불평, 불만, 원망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주님을 바라볼 때, 이 상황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바라볼 때 비로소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부족함, 나의 고난, 나의 회개를 드러낼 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고 오늘 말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 볼까요? 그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다 배불리 먹고 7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이게 7개의 떡을 간신히 나눠서 요만큼씩 부스러기, 요만큼 어떻게 입에 이렇게, 이렇게 먹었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다 배불리 먹고 7광주리가 남을 만큼 풍성히 거두었다라고 하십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내 생각, 내 계산으로는 도무지 할 수가 없는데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갈 때 비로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주의 은혜입니다. 로마서 8장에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날마다 도살당할 양과 같이 여김을 당하나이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넉넉히 이기느니라. 간신히 어떻게 어떻게 해서 못할 줄 알았는데 조금 어떻게 한 게 아니라 주님께서 풍성하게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때 어떻게 이렇게 남을 수가 있지? 불가능한 일인데. 우리가 가진 게 이만큼인데 남은 게 이만큼이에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내려주실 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풍성한 은혜가 마음속에도 풍성할 때 몸도 이제는 건강해지고 힘이 나고 마음도 풍성해질 때 예수님께서 너네 계속 앉아서 계속 즐겨라 하지 않으시고 흩어보내십니다. 8절 이들을 흩어보내십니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광주리를 거두었으며 9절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보내시고 들은 말씀, 방금 전까지 3일 내도록 말씀드렸죠. 이제 육신의 양식도 먹고 힘을 얻었죠. 이제는 가라, 파송하십니다. 너의 각자의 삶의 자리로 가서 복음 들고 말씀 가지고 은혜 품고 각자의 삶의 자리로 가라 하고 파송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입니다. 어디 산속에다가 지어놓고 거기서 우리만 은혜 받고 우리만 기쁘고 우리만 감사하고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끼리만 즐겁고 좋고 하하호호 하는 것이 아니라 받은 은혜 품고 흩어 파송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 시간에는 꼭 파송의 시간이 있죠. 파송의 시간이 있습니다. 받은 은혜 품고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도 순종하면서 복음 전하면서 살아가라고 오늘 예수님께서도 파송하십니다. 적용 질문 들어갑니다. 지금 내게 있는 것에 감사하며 다른 사람들과 나눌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내어드릴 나의 고난과 회개의 간증은 무엇입니까? 자, 이제 마지막 단락으로 갑니다. 11절에서부터 13절까지 탄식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아니, 방금 전까지 이렇게 은혜 풍성한 말씀이 나왔는데 탄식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바뀝니다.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자, 예수님께서 10절에서 달마누다 지방으로 이동하십니다. 칠병이어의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갈릴리 호수 서편 지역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니까 거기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기 위해서 딱 준비하고 있습니다. 힐난하고 비난할 준비를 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이 하는 이야기가 이겁니다. 우리에게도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이것이 예수님을 향한 유대인들의 한결같은 요청이었습니다. 한결같은 요청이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심했냐 하면은 고린도전서에도 보면 바울도 이런 이야기를 해요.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구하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한다고요. 한결같이 표적을 구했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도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유대인들이 주구장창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우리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 표적을 보여주시면 좋은 거 아닌가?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믿을 텐데. 안 믿던 사람도 표적 보여주시면 믿을 거 아니야. 나도 이렇게 생각하실 때가 있죠? 나도 나에게 병 고치는 은사도 좀 주시면 좋겠고, 예언의 은사도 좀 주시면 좋겠고, 나도 방언을 용서 은사도 좀 주시고, 방언 통역하는 은사도 좀 주시고, 야, 나한테도 이런 은사를 주시면 내가 정말 든든한 믿음으로 주님을 믿을 수 있을 텐데 라고 혹시 생각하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 볼까요? 이 상황 보세요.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이미 고치셨잖아요. 이거 표적 아닌가요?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 고치셨잖아요. 이미 고치셨잖아요. 이거 표적 아닌가요? 칠병이어 떡 7개와 물고기 2마리로 4,000명 넘게 먹이셨잖아요. 이거 표적 아닌가요? 요한복음에 보면 이런 이야기도 나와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주님을 믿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모의를 해요. 야, 저 예수도 죽이고 저 나사로도 죽이자. 아니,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려내는 표적을 보여주셔도 죽은 사람 살려내면 믿을 것 같았는데 그 살려낸 사람까지 죽이려고 한다니까요. 표적을 보여주신다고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결코 표적을 보여주신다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은혜로 마음을 흔들어 놓으셔서 표적을 통해서 믿음을 심어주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 표적을 통해서 믿음을 심어주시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믿음을 심어주신 거지 표적 봤다고 믿음 생긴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살아나셔도 그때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표적이 보여져도 믿을 생각이 없고 끝끝내 성령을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표적 때문에 믿음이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무슨 표적을 봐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은 오직 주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은 이 수많은 표적을 이미 봤는데도, 이미 표적의 말씀을 들었는데도, 아니 그들 앞에 서 계신 예수님 자체가 부인할 수 없는 표적임에도 불구하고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 자체가 표적이지 얼마나 더 큰 표적이 필요합니까? 그런데도 이 예수님 앞에서 더 큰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자 예수님께서 탄식하십니다. 탄식하십니다. 우리의 욕심은 채워지지 않아요. 밥 굶을 때는 밥 세 끼만 먹을 수 있으면 좋겠고, 밥 세 끼 먹으면 조금 더 맛있는 음식 먹으면 좋겠고, 조금 더 맛있는 음식 먹기 시작하면은 저 사람들과 비교합니다. 아, 쟤네들 먹는 거 나도 먹고 싶고, 그거 먹기 시작하면 더 높은 거랑 비교하죠. 먹을 게 꽉 채워지면은 분위기 좋은 데서 먹고 싶어지죠. 분위기 좋은 데서 먹게 되면은 남들은 이제 안 오는 더 좋은 데서 먹고 싶어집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표적을 보면 더 큰 표적, 더 큰 표적 보면 그거보다 더 큰 표적을 원하는 겁니다. 그 더 큰 표적을 주시면은 욕심이 채워질까요?
아닙니다. 내 욕심, 내 소원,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채워주시는 그게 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깊이 탄식하시고 그 소원 이루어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에게 표적을 보여주시지 아니하시기로 결심하시고 표적 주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데는 아무런 관심이 없고 오직 하나님께 소원 빌어서 소원 이루어지는 것만 원할 때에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꼭 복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소원 이루어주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안 이루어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내 소원만 쳐다보고 있느라고 진짜 표적으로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찬양이 우리들의 찬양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님, 주님 붙잡고 살겠습니다. 오직 주님 바라보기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얼굴을 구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은, 여러분은, 저는 오늘 말씀을 어떻게 우리 삶 속에 적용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되새기시면서 이 시간 말씀으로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